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 입맛의 꽃, 과일계의 귀족 멜론 이야기입니다. 먼저 멜론은 어디서 왔을까요? 원산지는 아프리카와 인도, 지금은 일본, 미국, 한국, 태국 등에서 고급 과일로 재배되고 있어요. 특히 일본 멜론은 한 통에 몇십만 원. 과일이 아니라 거의 보석 취급마트에 들어선 순간 향으로 나를 유혹하는 그 녀석. 바로 멜론. 여름의 향기 멜론이 슬슬 마트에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본격적인 제철은 6월 하순부터 8월까지. 과일 코너에서 향긋한 달콤함이 퍼지면 그게 바로 멜론이 왔다는 신호입니다. 그럼 멜론의 효능 하나씩 짚어볼게요. 첫째, 수분 폭탄. 더위 탈출 멜론은 수분이 90% 이상. 갈증 해소, 피부 수분 충전에 최고예요. 여름철 땀 많이 나는 분들에겐 딱 좋은 천연 이온 음료죠. 둘째, 칼륨으로 붓기 아웃. 멜론은 칼륨이 풍부해서 몸속 나트륨을 배출해줘요. 전날 라면 드셨다면 다음날 멜론 드세요. 부은 얼굴 쏙 빠지는 느낌 팍. 셋째, 항산화 성분 플러스 눈 건강. 멜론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들어있어서 눈 건강과 면역력에도 좋아요. 특히 눈이 뻑뻑하거나 모니터 오래 보시는 분들께 추천. 단 너무 달아서 혈당 관리 중인 분은 양 조절 꼭 해주세요. 입은 달지만 피 속 당도는 생각해줘야죠. 그럼 오늘 멜론에 대한 이야기는 마무리할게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